저 차량 지금 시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2천만 원이 넘습니다. 뒷문짝 교체가 되어 있고요. 금액적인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문짝이 교체한 부분이 티가 나지가 않다라는 거. 뒷범퍼 쪽에 기스가 있어요. 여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황금 도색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39,000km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고요. 네, 실내 상태는 A급. 그리고 진단기 스캐닝 삭제했더니 아무것도 없죠. 너무 깨끗하거든요. 이 차량 지금 구입해서 뭐 고칠 게 없어요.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제가 좀 인천 쪽에 나와 있고요. 오늘 차량 상태가 어떨지는 같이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죠. 일단 요즘에 일단 중고 차량들, 만만한 차량들 보면은 신차가 대비해서 금액이 현저히 뭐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 경제가 좀 어려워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중고차 시장 가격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좀 많이 오른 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구입하러 오셨을 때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요, 바로 이 서류적인 것들을 좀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구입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뭐 차량 번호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2018년 9월 등록의 19년 형식 차량, 이 차량의 어떤 차대번호가 동일한지, 그리고 검사 유효기간이 지난 차량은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등록증상에서는 체크가 안 돼 있지만은 이런 저당권 부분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성능기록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있어요. 그래서 금액적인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대기업 플랫폼에 보면은 가장 저렴한 차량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용도 변경이 1인 장기 렌탈 이력이 있습니다. 요즘에 대부분 우리나라 70% 이상이 장기 렌탈 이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전에는 장기 렌탈 이력이 있다 그랬으면은 뭐 문제가 됐지만은 지금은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39,000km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리콜 이행 해당인데 이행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외판에 보시면은 교체 여부가 있는데 뒤쪽 조수석 뒷문짝 쪽에가 지금 교체가 되어 있다라고 일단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뒷문짝 교체가 되어 있고요. 다른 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실 때도 어떤 불량이나 누유에 체크된 부위가 있지는 않은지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지금 외판 상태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지금 차 자체가.
거의 신차급 마냥 상당히 깨끗한 편. 뒷문짝 지금 교체되어 있다라고 지금 확인을 하셨어요. 그리고 휠 상태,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주차장이 이렇게 협소하다 보니까는 문콕도 많을 수도 있고요. 이 사이드 리피트가 깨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거는 야, 차량 상태가 너무 깨끗하거든요. 지금 여기가 교체가 돼 있어요. 근데 오히려 저는 교체된 게 낫다고 생각한 게, 솔직히 이 진주색 같은 경우 색깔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보시면 뒷문짝이 색깔이 정확히 맞고요. 문짝이 교체한 부분이 티가 나지가 않다라는 거. 오히려 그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차는 전체적으로 정말 신차와 동일하게 깨끗하지만 뒷범퍼 쪽에 기스가 있어요. 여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깨끗하고요. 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여기는 문짝이 교체가 된 거잖아요. 여기도 그렇죠. 도색이 들어가 있다고 나오는데 도색은 분명히 들어가 있는데 티가 나지가 않아요. 너무 도색이 잘 들어갔어요. 황금 도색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죠? 여기는 반대편은 도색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다. 근데 이 도색된 부분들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도색을 잘 한 것 같아요. 뒷범퍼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그 부분 한 부분과 그리고 이쪽에 뒤쪽에 운전석 뒤쪽 휠 쪽에 기스가 있다라는 거는 제가 고지해 드릴 거고요. 일단 차량 상태는 외관 상태는 이 정도면은 살짝 스크래치 같은 부분들이 조금씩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이거는 뭐 크게 문제될 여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정말 양호한 편, 깨끗한 편으로 일단 저는 보여집니다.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지금 브레이크 패드도 지금 보이시는 대로 반 이상은 남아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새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여기 써 있네요. 2023년 24주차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앞에 타이어는 교체한 걸로, 금호 타이어로 교체한 걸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키로수가 이제 3만 킬로대인데 벌써 타이어를 교체하셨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호 타이어고 동일하게 2023년 올해 지금 새 타이어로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교체가 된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큰 돈이 들어갈 일은 몇 년 동안은 없을 것이다. 타이어가 가장 비싸거든요. 흡연한 차량 절대 아니다. 차량 상태 상당히 깨끗하다. 차량 상태 가죽도 상태 보이실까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가. 뒷좌석은 신차급이고요. 크게 어떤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는 차량으로 일단 보여지고요. 가솔린이라 엄청 조용해요. 가솔린이 관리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 실내 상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깨끗해요. 실내 상태는 A급, 외관 상태도 저는 A급이라 생각하는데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에 이제 통풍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시트 들어가 있고 양쪽에.
그리고 어떤 미션의 슬립 현상이라든지 충격은 있지 않은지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유보, 그죠? 유보입니다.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이제 블랙박스는 있지만은 소모품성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차선 이탈인 것 같습니다. 후측방은 없는데 차선 이탈은 들어가 있고요. 39,000. 그리고 엔진의 어떤 부조 현상 전혀 없죠. 가솔린입니다. 너무 조용합니다. 블루투스 기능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상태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켜보면은 이 차량이 어떤 흡연한 차량이 아니었는지, 어떤 담배 냄새나 특정한 냄새가 나지 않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현대기아 차량들이 어떤 조향장치 유격이 많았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향장치 유격 전혀 없습니다. 너무 괜찮네요. 뒤에 비상등 전혀 없고 대로등 전혀 이상이 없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번호판 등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사이드 리프트 쪽에 전혀 이상이 없죠. 앞에 전방 라이트 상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전혀 문제 없고, 외관 상태도 중요하지만은 이 진단기를 통해서 이 차량이 어떤 문제점은 있지 않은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면 어떤 고장 코드가 있긴 하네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떤 에어백 정도인데 제가 코드 삭제 한번 해볼게요. 코드 삭제 하는데도 만약에 코드 삭제가 안 된다 그러면 어떤 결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확인하려면은 반드시 이런 스캐닝을 해야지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적인 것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단기 스캐닝 삭제했더니 아무것도 없죠. 다 정상, 그죠? 기계적인 결함도 없는 차량으로 일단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량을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네, 안쪽에 등속 조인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며칠 전에도 요거 확인해 갖고 출고하기 전에 제가 협상을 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활대링크 상태 터지거나 등속 조인트 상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량을 좀 구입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야, 그리고 제가 엔진룸을 열었습니다. 이 차가 얼마나 차가 괜찮냐면요. 지금 엔진룸 한번 보세요, 상태를. 너무 깨끗하거든요. 깨끗하고, 그리고 이 차는 뭘 고칠 게 없어요. 엔진오일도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엔진오일 제가 확인했는데 엔진오일도 그렇고 오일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워셔액통도 저렇게 새 걸로 채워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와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다. 이 차 아까 전방에 사고 전혀 없습니다. 풀린 자국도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요. 이 차는 정말 구입하셔도 밀알자동차에서 저는 이 차량에 대해서 적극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지금 구입해서 뭐 고칠 게 없어요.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타시다가 소모품적인 것만 잘 관리하고 타시면 이 차는 앞으로 5년 이상 타셔도 정말 문제가 없는 차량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구입하셔도 괜찮은 차량으로 저는 보여지네요. 일단 오늘 보셨던 차량 어떠셨던 것 같아요? 일단은 1800만 원대거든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 상태라면은 차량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문짝 교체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상태라면은 뭐 구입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스포티지 휘발유 더볼드 차량인데 저 차량 지금 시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부분 2천만 원이 넘습니다. 1800 후반대에 이제 마지막 딱 한 대가 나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밀알자동차에서 또 좋은 차량을 제가 또 찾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또 유익하셨다면 아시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좋은 중고차를 저는 안전하게 구입하시려면은 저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 하시면 안전하고 좋은 중고차 구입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나온 곳은 제가 좀 인천 쪽에 나와 있고요. 오늘 차량 상태가 어떨지는 같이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신차가 대비해서 일단 요즘에 일단 중고 차량들 만만한 차량들 보면은 신차가 대비해서 금액이 현저히 뭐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 경제가 좀 어려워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중고차 시장 가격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좀 많이 오른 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볼 차량입니다. 네, 인천 쪽에 나왔었고요. 오늘 볼 차량이 지금 앞에 보이거든요. 차량 상태가 어떨지는 같이 한번 영상을 보시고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중고차 잘 구입하시기 위해서 정말 저 영상 구독만 하셔도 정말 돈 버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이제 구매 대행을 한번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고차를 구입하러, 그죠? 구입하러 오셨을 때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요. 바로 이 서류적인 것들을 좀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구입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뭐 차량 번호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최초 등록일 2018년 9월 등록의 19년 형식 차량, 이 차량의 어떤 차대 번호가 동일한지, 그리고 검사 유효기간이 지난 차량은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2024년 9월 18일, 내년 9월 18일 전후로 종합검사 받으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대부분 좀 중고차가 이렇게 빼곡히 있어요. 그죠? 지금 보이시죠? 이게 빼곡히 있는데 이게 다 어떤 딜러분들의 자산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자기 돈을 주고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캐피탈사에서 돈을 빌려갖고 매입하는 경우다 보니까는 대부분 저당권이 있습니다. 등록증상에서는 체크가 안 돼 있지만은 이런 저당권 부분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밀알자동차에서는 이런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다 확인을 해서 차량 출고까지 저희가 도와드린다라는 거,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능기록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있어요. 그래서 금액적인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도 지금 대기업 플랫폼에 보면은 가장 저렴한 차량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요. 가장 저렴한 차량으로 일단 나와 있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용도 변경이 1인 장기 렌탈 이력이 있습니다. 요즘에 대부분 우리나라 70% 이상이 장기 렌탈 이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전에는 장기 렌탈 이력이 있다 그랬으면은 뭐 문제가 됐지만은 지금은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키로수 39,000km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리콜 이행 해당인데 이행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외판에 보시면은 교체 여부가 있는데 뒤쪽 조수석 뒷문짝 쪽에가 지금 교체가 되어 있다라고 일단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뒷문짝 교체가 되어 있고요. 다른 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실 때도 어떤 불량이나 누유에 체크된 부위가 있지는 않은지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여기 보시면 리콜 대상 차량이었던 것 같은데 이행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특이사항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전자 제어 유입장치 관련 리콜 완료라고 써 있습니다. 분명히 리콜이 있다라는 거는 뭐 안 좋은 게 아니죠. 그만큼 결함을 업데이트 시켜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크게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빼놓고는 문제될 만한 여지가 없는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외판 상태 제가 한번 확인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판 상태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지금 차 자체가 거의 신차급 마냥 상당히 깨끗한 편, 그죠? 뒷문짝 지금 교체되어 있다라고 지금 확인을 하셨어요. 그리고 휠 상태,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주차장이 이렇게 협소하다 보니까는 문콕도 많을 수도 있고요. 이 사이드 리피트가 깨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거는 야, 차량 상태가 너무 깨끗하거든요. 지금 여기가 교체가 돼 있어요. 근데 오히려 저는 교체된 게 낫다고 생각한 게, 솔직히 이 진주색 같은 경우 색깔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보시면 뒷문짝이 색깔이 정확히 맞고요. 문짝이 교체한 부분이 티가 나지가 않다라는 거. 오히려 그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차는 전체적으로 정말 신차와 동일하게 깨끗하지만 뒷범퍼 쪽에 기스가 있어요. 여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이 기스가 있다라는 거 제가 고지해 드릴 거고요. 반대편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서 앞으로 해서 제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대편으로 한번 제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차라리 도막정까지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도막정 하면서 이 차량이 얼마큼 도색이 들어가 있는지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깨끗하고요. 예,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A필러 살짝 도색이 들어간 건가요? 도색이 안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도색이 들어간 것 같지가 않네요. 아닙니다. 좀 높게 나온 차량인데 여기도 도색이 들어가 있다고 나오긴 하는데 도색이 티가 나질 않네요. 여기는 문짝이 교체가 된 거잖아요. 여기도 그쵸, 도색이 들어가 있다고 나오는데 이 차가 도색이 두꺼운 건지 모르겠지만은 도색은 분명히 들어가 있는데 티가 나지가 않아요. 너무 도색이 잘 들어갔어요. 그죠? 도색은 들어갔지만은 어차피 판금 도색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판금 도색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편, 그죠? 여긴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내가 만약에 주차를 하다가 기스를 냈다, 그럼 도색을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여기는 반대편은 도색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다. 근데 이 도색된 부분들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도색을 잘 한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요. 차량 상태는 지금까지 봤을 때는 차량 상태 너무나 양호한 편으로 보여지고, 뒷범퍼 좀 아쉬운 부분 있죠? 그 부분 한 부분과 그리고 이쪽에 뒤쪽에 운전석 뒤쪽 휠 쪽에 기스가 있다라는 거는 제가 고지해 드릴 거고요. 또 타이어가 파스나거나 이 손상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염두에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 상태는, 외관 상태는 이 정도면은 살짝 스크래치 같은 부분들이 조금씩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이거는 뭐 크게 문제될 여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정말 양호한 편, 깨끗한 편으로 일단 저는 보여집니다. 제가 후레쉬를 켜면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상처난 부위가 있지 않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좀 실내다 보니까 어두울 수가 있어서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지금 브레이크 패드도 지금 보이시는 대로 반 이상은 남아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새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여기 써 있네요. 2023년 24주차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앞에 타이어는 교체한 걸로, 금호 타이어로 교체한 걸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키로수가 이제 3만 킬로대인데 벌써 타이어를 교체하셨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호 타이어고 동일하게 2023년, 그러니까 작년에, 아, 작년이 아니죠, 올해죠. 올해 지금 새 타이어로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교체가 된 겁니다. 그러면 내가 중고차를 사지만은 3만 킬로, 5만 킬로대에 타이어 교체 주기가 오잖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만 9천 킬로입니다. 근데 타이어를 벌써 교체를 해놨어요. 그러면 앞으로 큰 돈이 들어갈 일은 몇 년 동안은 없을 것이다. 타이어가 가장 비싸거든요. 2023년 23주차 타이어, 동일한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반 이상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새 타이어가 껴져 있다라는 거. 너무 좋습니다. 일단 외관상으로는 지금 이 차 당장 돈 들어갈 부분 있다 없다? 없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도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도어 상태들 제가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럭셔리인데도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상대보다. 현저히 뒤쪽도 어떤 통통 튀거나 어떤 이질감은 있지 않은지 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일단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 확인해보고, 실내 상태 확인해야 될 부분들 저 영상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된다. 흡연한 차량 아닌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된다. 실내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흡연한 차량 절대 아니다. 차량 상태 상당히 깨끗하다. 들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면 와, 차량 상태 가죽도 상태 보이실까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가. 뒷좌석은 거의 신차급입니다. 뒷좌석은 신차급입니다. 뒷좌석은 신차급이고요. 크게 어떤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는 차량으로 일단 보여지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와, 역시 가솔린입니다. 가솔린이라 엄청 조용해요. 가솔린이 관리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 실내 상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깨끗해요. 실내 상태는 A급, 외관 상태도 저는 A급이라 생각하는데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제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양쪽에. 그리고 어떤 미션의 슬립 현상이라든지 충격은 있지 않은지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유보, 그죠? 유보입니다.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이제 블랙박스는 있지만은 소모품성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차선 이탈인 것 같습니다. 후측방은 없는데 차선 이탈은 들어가 있고요. 39,000. 그리고 엔진의 어떤 부조 현상 전혀 없죠. 가솔린입니다. 너무 조용합니다. 와, 괜찮은데요. 그리고 지금에는 또 에어컨 상태, 블루투스 기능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상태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켜보면은 이 차량이 어떤 흡연한 차량이 아니었는지, 어떤 담배 냄새나 특정한 냄새가 나지 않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현대기아 차량들이 어떤 조향장치 유격이 많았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향장치 유격 전혀 없습니다. 너무 괜찮네요. 네, 이렇게까지 봤고요. 제가 이제 진단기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고차를 보면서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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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상태도 중요하지만은 이 진단기를 통해서 이 차량이 어떤 문제점은 있지 않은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차량 어떤 기계적인 결함은 있지 않은지를 일단 확인할 거고요. 시간이 좀 걸리는 관계로 제가 다른 거부터 한번 제가 차량 상태 살펴볼 거고요. 에어컨 상태 너무 잘 나와요. 통풍 시트 상태, 핸들 열선, 전체적인 작동 유무 상태 잘 됩니다. 전혀 문제 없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라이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이트 상태 볼 거고요. 지금 다시 외부로 나가서 차량 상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뒤에 비상등 전혀 없고 대로등 전혀 이상이 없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번호판 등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 리프트 쪽에 전혀 이상이 없죠. 그 앞에 전방 라이트 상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전혀 문제 없고, 좁아가지고 여기도 전혀 문제 없죠. 문제 없습니다. 이제 중고차다 보니까 어떤 생활적인 기스는 나올 수 있습니다. 전혀 문제 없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전혀 문제 없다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전혀 문제 없죠. 전혀 문제 없습니다. 차량 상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깨끗해서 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실선 그대로 있어요. 신차, 그죠? 신차 타이어. 신차 타이어가 아니라 새 타이어죠. <laughs> 네, 이렇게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등속 조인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며칠 전에도 요거 확인해 갖고 출고하기 전에 제가 협상을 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활대링크 상태 터지거나 등속 조인트 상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량을 좀 구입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중고차를 살펴볼 때 면밀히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 차량은 어떤 하부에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에요. 누유도 없고, 야, 이 정도라면 이 차량은 구입하셔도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진단기 다시 한번 확인할 거고요. 와, 열선 너무 뜨겁네요. 일단 꺼야 될 것 같습니다. 비닐가방 끼고 라이트 다 끄고요. 지금 보면 어떤 고장 코드가 있긴 하네요. 지금 보시는 대로 어떤 에어백 정도인데 제가 코드 삭제 한번 해볼게요. 코드 삭제 하는데도 만약에 코드 삭제가 안 된다 그러면 어떤 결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확인하려면은 반드시 이런 스캐닝을 해야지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적인 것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차량 너무 괜찮네요. 구입하셔도 정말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차 구입하셔도 단순 교환은 있지만은 이 차량보다 저렴한 차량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 너무 좋네요. 네, 기본적인 옵션은 뭐 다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옵션이라면 뭐 타시는데 뭐 지장 없이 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USB 포트도 있고요. 네, 그리고 진단기 스캐닝 삭제했더니 아무것도 없죠. 다 정상, 그죠? 기계적인 결함도 없는 차량으로 일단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량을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네, 일단 여기까지 맞춰보고요. 제가 이제 엔진 좀 열어서 좀 더 소모품 상태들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제가 엔진룸을 열었습니다. 이 차가 얼마나 차가 괜찮냐면요, 지금 엔진룸 한번 보세요. 상태를. 너무 깨끗하거든요. 깨끗하고, 그리고 이 차는 뭘 고칠 게 없어요. 엔진오일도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엔진오일 제가 확인했는데 엔진오일도 그렇고 오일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워셔액통도 저렇게 새 걸로 채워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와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다. 이 차 아까 전방에 사고 전혀 없습니다. 풀린 자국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 차는 정말 구입하셔도 밀알자동차에서 저는 이 차량에 대해서 적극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정말 구입하셔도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지금 구입해서 뭐 고칠 게 없어요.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타시다가 소모품적인 것만 잘 관리하고 타시면 이 차는 앞으로 5년 이상 타셔도 정말 문제가 없는 차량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구입하셔도 괜찮은 차량으로 저는 보여지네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보셨던 차량 어떠셨던 것 같아요? 일단은 1800만 원대거든요. 1800만 원대. 1800만 원 뭐 후반대입니다. 1800 후반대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 상태라면은 차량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교체가, 문짝 교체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상태라면은 뭐 구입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스포티지 휘발유 더볼드 차량인데 저 차량 지금 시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부분 2천만 원이 넘습니다. 근데 1800 후반대에 이제 마지막 딱 한 대가 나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럭셔리긴 하지만 그래도 차량 상태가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너무 괜찮은 차량이다. 밀알자동차에서 또 좋은 차량을 제가 또 찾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죠? 정말 좋은 차량 구입하시려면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 맡기시면은 좋은 중고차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는 아시잖아요. 저는 딜러가 아닙니다. 저희는 딜러가 아니고요. 저희는 구매대행 업체고 저희는 평가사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또 유익하셨다면 아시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